안녕하세요. X250 모드 2 조종 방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를 설명해 드리자면요. 좌우로 기체 전체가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고 좌우 1번 키입니다. 1번 키가 aileron, 좌 aileron, 우 aileron 이렇게 하고요. 2번 키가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밀고 당기고 기체 전체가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2번이 엘리베이터, 3번이 스로틀, 스로틀을 올리고 내리고 기체가 전체가 상승하고 하강하고, 그리고 4번이 rudder, 오른쪽 가면 우회전하고 왼쪽으로 하면 왼쪽 회전하고, 그러니까 제자리에서 회전하는 겁니다. 좌회전, 우회전, 좌rudder, 우rudder. 기체를 보시면 뒤에 빨간불 들어오는 것이 뒷면이고요. 노란불 들어오는 것이 앞면입니다. 처음엔 뒤를 보고선 aileron 키, 우aileron, 좌aileron, 엘리베이터를 밀면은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엘리베이터 밀고 당기고, 스로틀 상승과 하강, 4번 rudder 키, 좌rudder, 우rudder, 왼쪽으로 치면 왼쪽으로 돌고 오른쪽으로 치면 오른쪽으로 돌고. 우선 조종기 방식은 이렇고요. 조종기를 먼저 키시면요, 한번 켜볼게요. 조종기를 키시면 이렇게 점점이 보이실 거예요. 점이 4개가 보이시는데 이게 미세 조정 스위치라고 합니다. 요 왼쪽 거 만약에 1번 aileron 미세 조정 키를 한번 움직여 볼게요. 요 밑에 점을 보시면 오른쪽으로 제가 오른쪽으로 넘겨 볼게요. 오른쪽에 보면 여기 점이 한 개 오른쪽으로 생긴 게 보이시죠? 이걸 더 오른쪽으로 계속하면 점이 두 개 생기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면 나는 가만히 있어도 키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친 거하고 똑같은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다 중립에다 맞추셔야 됩니다. 원상복귀해서 이렇게 하나가 되게 하시고, 나머지 키들도 위로 하면은 위로 생기고 밑으로 하면 밑으로 생기고, 그러니까 요건 반드시 다 가운데 있게 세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한번 해놓으면 건드릴 필요가 없는데 나도 모르게 이렇게 한번 이렇게 칠 때가 있거든요. 조종기 켜놓고. 그때 조종기 켜셨을 때는 반드시 점들이 다 정가운데 하나만 있는지 맞춰 주셔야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다음은 기체 연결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RC, 그러니까 라디오 컨트롤이라고 하는데요. 모든 RC들은 조종기를 켜고 기체에 전원을 연결합니다. 조종기를 먼저 켜고 기체에 연결을 하는데, 요런 장난감 드론 같은 경우만 예외로 두겠습니다. 요런 장난감 드론 같은 경우에는 조종기를 켜고 드론을 연결하면 연결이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만큼은 반대로 기체를 연결하고 조종기를 연결할게요. 우선 제가 혼자 찍다 보니까 조금 동영상이 흔들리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자, 먼저 기체 연결은 밑에 배터리를 끼시고 요 배터리 잭을 꽂습니다.
배터리를 킨 상태에서 스로틀 스틱은 맨 마지막 밑으로 내린 다음에요. 조종기 스위치를 on 하시고 스로틀 스틱을 올렸다가 내리면은 기체와 조종기가 연결이 됩니다. 이때 스로틀을 올리면은 prop이 돌기 시작하거든요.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